오늘은 베드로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다 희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지금의 삶보다 내일이 더 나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 또 자녀를 양육하거나 교회에서 성도들을 이렇게 양육할 때 항상 아, 좀 더 좋아지는 모습, 좀 더 성장하는 모습, 또 좀 더 좋아지는 형편, 이런 것들을 기대하고 살아갑니다. 그냥 살아가는 사람도 사실 있겠지만 대다수는 조금 더 나아지기를 원해서 그것을 위해 애쓰고 또 소망하죠. 오늘 본문에도 같은 말씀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그러니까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것은 결과적으로는 마지막은 우리가 종착지가 하나님의 나라겠지만, 또 이 땅을 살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좋은 날이 오기를 원하는 겁니다. 특별히 영혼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아마 이 마음은 저나 여러분이나 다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십 절 어, 그 하반절, 그 다음 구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그러니까 좋은 날을 보기를 원하는 자는 중요한 게 있는데요. 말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말이. 말이 어떻다고요? 혀를 금하고 악한 말을 그치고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그러니까 사람이 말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깨닫는 것이 이 말에 힘이 있다, 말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특별히 창세기 일 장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해 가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특별히 모든 사람들이겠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사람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죠. 그렇다면 사람의 말도 능력이 있겠죠. 저와 여러분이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말은 살게도 하고 죽게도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여러분 아무리 뭔가를 해도요, 말 하나로 모든 걸 털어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이 뭘 좋은 걸 안 한 게 아니에요. 했는데요, 뭘 해줘서 좋은 게 안 남는 거예요. 왜 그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누군가가 야, 내가 너 뭐 밥 사줄게. 아, 그거 밥 한 번 샀다고 그런 이, 이 힘든 말들을 다 듣는다? 그럼 아마 대부분 그럴걸요. 아우, 안 먹고 말지. 이런 생각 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 무슨 생각해요? 내가 밥을 샀는데 말, 자기는 그것만 남아있는 거죠. 근데 그 사람의 말을 통해서 엄청난 힘겨움들이 밀려온다면 누가 뭔가를 받고 그것을 얻는 것을 기뻐하겠어요? 결국 보면 말이 너무나 중요해요. 그 말로 많은 사람들이 살고 죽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어떻게 해요? 혀를 금하고 악한 말을 좀 그치고 그리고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여러분, 거짓말도요, 노골적으로 하는 거짓말도 있지만 묘하게 자기 편에 맞게 자기에게 유리하게 그렇게 말을 바꿔놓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대부분 다 자기 입장에서 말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왜곡은 다 일어나게 돼요. 하지만 이것을 모든 것을 자기 편에서 말해요. 분명히 그 말로 인해서 피 흘린 사람이 있고 눈물 쏟은 사람이 있는데 말로 다 자기는 포장되어 있는 거죠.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좋은 날 보기를 원한다. 그러면 우리가 말을 잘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좋은 날 보기를 원한다면 무엇이 필요하냐? 십일 절에 보니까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따라가야 된다라고 말해요. 화평을 구하고 화평을 따라가는 것. 이런 좋은 날을 보려면 화평이 필요해요. 화평의 반대는 뭐겠어요? 다툼과 분열과 싸움이겠죠. 싸우면서 분열하면서 그렇게 부딪히면서 좋은 날이 올 거라고 기대하는 것은 착각입니다. 그것은 세상에 힘을 가진 나라가 힘을 통하여서 한 나라를 삼키며 좋은 날이 왔다라고 외치는 것과 똑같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이 평화를, 샬롬을 외쳤을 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시작되는 샬롬과 로마라고 하는 나라를 통해 흔히 말하는 팍스 로마나라고 해서 로마로부터 임하는 평화는 다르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로마가 만들어 놓은 평화는 뭡니까? 자기들의 힘으로 만들어 놓은 평화죠. 전쟁을 통해 만들어 놓는 평화입니다. 근데 세상 가운데서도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원하는 대로 자기의 그 뭐죠? 가진 무언가를 가지고 뭔가를 바꿔나가는 것으로 그렇게 해서 만들어 놓은 것을 평화라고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평화는 그런 것이 아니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화평을 구하는 것, 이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전투를, 전쟁을 통해 만들어 놓은 평화는 자기만 살아남아 있는 것이죠. 다른 사람은 다 피 흘려 죽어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모두가 화평을 누릴 수 있도록 구할 때 좋은 날을 볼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 성도라면 모두가 그 날을 기다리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그 좋은 날 뿐만 아니라 교회 공동체를 섬길 때 교회가 누릴 영혼들이 살아나고 영혼들이 힘을 얻고 영혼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심령의 기쁨을 회복하는 그런 좋은 날, 정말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자들이 이곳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좋은 날, 그날을 누리기 위해서 오늘 본문은 크게 두 가지를 말하고 있는 거죠. 우리의 말과 또 우리가 화평을 구해야 된다는 것. 특별히 이렇게 화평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있는데요. 그게 팔 절 구 절이에요. 이런 팔 절에 보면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그러니까 서로 마음을 같이 할 때 화평이 일어나겠죠. 내 마음대로 돼야 되면 그럼 화평이 일어나기가 어렵죠. 그러면 이제 전쟁이 시작되는 거죠. 마음을 같이하여, 자, 어떻게 해요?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그러니까 이게 한 마음이 되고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필요해요. 이 동정이라는 말이 긍휼히 여기는 것, 그 형제를 사랑하는 것, 이 불쌍히 여긴다는 말도 같은 마음이죠. 안타깝게 여겨주는 것. 그리고 겸손할 때 이게 화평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항상 내가 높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등장하면 항상 거기에는 어려움이 밀려오게 되죠. 또 한 가지 구절에 보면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예전에 사역할 때 한 사역자분이었는데요. 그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주일학교 사역자 여자분이셨는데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목사님, 저는 저한테 잘하면 잘한다고. 근데 저한테 못하는데 내가 왜 잘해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아, 그분 엄청 강하세요. 그래서 그 전도사님을 이렇게 같이 동역을 해야 되니까 그걸 가르치고 이야기하고 그러는데 아, 참 쉽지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정말 뭐 자기 마음에 들면 너무너무 잘해요. 근데 자기 마음에 조금이라도 틀어지면 그걸 참지를 못해요. 그냥 두고 보고 넘어가지를 못해요. 특별히 큰 교회니까 사역자가 나름 또 힘이 좀 있다 보니 아, 그거 다 드러내고 표현하고 살아요. 그게 되겠어요? 여기 나오는 말씀처럼 악을 악으로 갚아줘야 되는 거예요. 누가 나한테 욕을 했다. 욕으로 갚아줘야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역이 되게 재능이 많았거든요. 뭘 만드는 것도 잘하고 아이들을 위해서 이것도 너무 잘하는데 아, 이게 그대로 갚아주니까 <laughs> 그렇게 잘하는데도 이게 다 까먹는 거예요. 근데 그 저는 그 사역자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런 사람들이 교회 공동체 안에 사실 있단 말이죠. 그게 저일 수 있고 여러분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내가, 아, 내가 또 이러면 안 되는데 라고 돌이키는 사람은 변화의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그분이 힘들었던 건 뭐냐면 그분은 그걸 아주 당당하게 여겼어요. 그러면서 잘하는 사람한테 잘한다는 거예요. 그거 하나로 어떤 것을 해도 다 용납이 되는 것처럼 스스로 보는 거죠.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말해요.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뭐하라고요? 복을 빌어주라고요. 왜냐하면 믿음의 사람들은 이를 위해서 부르심 받은 거예요.
분명히 나한테 악한 자인데요, 그들에게 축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부름받은 거예요. 그게 창세기로 거슬러 가보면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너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 그랬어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갚는 건 내 몫이라는 거예요. 너는 축복의 근원이 되어주라 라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청소년 사역 할 때 그 학생들에게 아브라함 설교를 할 때 그런 말을 했던 기억이 나요. 아브라함처럼 복의 근원이 되고 싶다. 그래서 나는 이제부터, 그때 제가 이제 강도사 목사였는데, 목사님은 강, 제가 강씨니까 강브라함이라고 부르라고 <laughs> 이제 그렇게 농담처럼 말했더니 그 중에 한 친구가 이제 최 씨인데, 아, 목사님 저는 최브라함이 되겠습니다. <laughs> 이랬던 기억이 나요. 근데 아직도 연락이 와요. 최근에도 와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고, 그게 목사님이 이제 은퇴를 하셔서 그 준비하는 것 때문에 인터뷰를 좀 해달라 해서 인터뷰를 좀 이렇게 녹화를 하고 이제 보내서 은퇴식을 했는데, 늘 그 얘기예요. 최브라함이 되겠습니다. 정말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부름받았다는 것, 이거 보십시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왜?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것 아니냐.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일 세기 교회의 성도들은 다 비난받는 사람이었어요. 일 세기 교회의 성도들은요, 세상으로부터 지탄받는 자들이었어요. 그런데 이들은 욕을 욕으로 갚지 않았어요. 저들을 비난하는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며 그들을 축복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여러분, 이 시대라고 다른가요? 이 시대라고 우리가 이때와 다를까요? 우리는 여전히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어렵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간혹 어떤 사람은 말해요. 나한테 잘하면 내가 잘하지. 이걸로도 충분한 거예요. 성경 어디에도 그런 말씀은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이렇게 하는 사람에게도 복을 빌어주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만나서 그들이 복을 받도록 우리는 그렇게 복의 근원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오늘 이 말씀처럼 흘러 흘러 하나님의 복이 이 교회 공동체 오는 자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경험하고 그들의 인생이 변화되고, 여러분을 누군가 만났을 때 때로는 그 사람이 강하고 거칠고 때로는 비난하고 욕을 해도 그 사람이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의 복음을 경험하여서 그들도 복을 받고 그들도 예수를 만나서 그들도 변화되는 것, 그게 바로 십 절에 나오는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의 마음일 텐데요. 여러분, 우리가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들이 다 되셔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그 날을 좀 꿈꾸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갈, 하나님 나라에 갈 그 날을 꿈꾸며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축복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